감쪽 같아요. 네, 아닙니다.
안녕하세요, 도랑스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계정은 구십삼 레벨, 투력은 구만 팔천오백 투력 소개하도록 할게요. 네이트 탈퇴 불가하고 카탈 완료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아바타 일 신화 인 디트 바로 소개. 아바타부터. 자, 아바타 전설 중복 없고 보유효과에 신화 일 장판에 전설 이십구 장판, 영웅 오십팔 장판, 아바타는 파괴 흐로드 울프 끼고 있네요. 스댐, 치확, 충격 적중. 그리고 탈것 전설 중복 세 개 있고 보유 효과에 전설 십팔 장판에 영웅 사십육 장판, 탈거는 플람 그리고 벤가토스크 가지고 있네요. 자, 그리고 무기형상 전설 중복 한 장 있고 보유 효과에 전설 십칠 장판에 영웅 칠십오 장판, 무기는 파괴의 굳건한 결속 가지고 있네요. 자, 그리고 펫 어, 중복 한 장 있고요. 영웅 보유 효과에 영웅 구 장판에 희귀 삼십일 장판, 펫은 스콜, 모네가름, 노트 이렇게 세 개 가지고 있네요. 아이템 수집 보유 효과에 어, 칠십육 퍼센트에 천이백오십삼 개 완료되어 있고 공격력 팔십삼에 공속 이십, 스, 스킬 신호 속도 십삼, 명중 구십삼에 어, 근접 명중 삼십칠, 어, 치확 이십사에 치댐 백일, 일댐 팔십육에 스댐 육십이, 모댐 오십사, 근댐 삼십구 이렇게 되어 있고 마댐도 같이 되어 있네요. 보니까 마댐으로도 클체 가능할 수 있겠네요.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 자, 그리고 룬. 자, 룬 보시면은 적중 전설 두 줄이 되어 있고 어, 영웅 한 줄, 나머지는 용맹 세 줄 되어 있고 손룬이 하나, 둘, 셋, 네 개 영웅, 잉그룬이 전설로 하나, 그리고 제라룬이 두 개 되어 있고요. 전설로 윈룬에 하나고 이스룬 두 개, 윈룬 두 개 이렇게 되어 있네요. 윈룬 두 개, 예, 이스룬 두 개, 어, 이렇게 되어 있고 시겔룬은 네 개 되어 있고 베오로크 보호막 룬까지 되어 있네요. 시겔룬 네 개. 그리고 예, 예리 쟁용 세팅으로 예리, 용맹 요렇게 또 되어 있네요. 시겔룬 밑에 맞춰져 있고, 자, 이렇게 되어 있는 가-, 상태에서 세트 강화는 적중 육 강에 예리 이 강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각인.
자, 각인 보시면은 적용 효과에 공격력 십에 명중 이십삼, 치확 칠에 치댐 십, 방어력 삼에 반모 십, 막기 십일, 에이치피 백구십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는 지금 하는 중이고, 자, 그리고 특화 각인에는 쟁용 따로 사냥용 따로 되어 있습니다. 몬스터에게 공격력 사, 명중 칠, 마법 회피 사, 반마댐 사, 상저 일, 그리고 모두에게 명사 회피 삼, 그리고 이렇게 돼 있고, 명중이 십일에다가 공격력 사네요. 어, 반마댐까지 있고, 자, 그리고 여기는 쟁용 플레이어에게 공격력 삼에 치확 삼, 치댐 삼, 충격적중 이에 상저 삼에 상저 일, 상태 이상 지속시간 감소 이, 모두에게 공삼, 밭 일댐 삼, 밭근댐 사, 밭 원댐 삼, 밭치댐 삼, 공상세 이에 상태 이상 지속시간 감소 이, 요렇게 쟁용 따로 사냥용 따로 되어 있다라는 점. 자, 그리고 가오석. 자, 가오석이 일단은 지리긴 합니다. 요 캐릭이. 자, 가오석 보시면은, 자, 영웅으로 일단은, 네, 어둠 사십사, 세 번째는 공허 오십, 그리고 공허 사십오, 빛 사십오, 풀 영웅 장판이고 사십사 이상씩 다 되어 있고요. 그리고 슬롯 강화도 일단은 삼 강, 삼 강, 삼 강, 중간에 오 강씩 섞여 있는데 여기는 사 강 이상씩 섞여 있고 요렇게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리고 스킬 강화도 좋습니다. 자, 일반 고급 희귀까지 all 초월되어 있는 상태고, 요런 캐릭터들은 보기가 조금 드물긴 하거든요. 일반 고급 희귀 all 초월. 자, 그리고 스킬 강화에 좀 진심이신 것 같네요. 팔 강 철벽수비, 지면 파괴 팔 강, 대지의 부름 칠 강, 바람 가르기 팔 강 되어 있고, 전설 스킬 최후의 돌격 일 강 되어 있는 상태에서 패시브의 정밀 타격 육 강, 끌어오르는 피 육 강, 주먹 벼림 육 강, 회피 본능 오 강 요렇게 되어 있는 상태네요. 요렇게 되어 있고, 봉이석. 자, 봉이석 보시면은 십삼, 십사, 십, 칠, 십사, 팔 요렇게 되어 있고, 증폭의 레벨 육십 달성 요렇게 되어 있는 상태에서 결속 바로 보도록 할게요. 자, 결속 명중 사 결속에 추가 명중 이 결속, 육 결속 정도라고 보면 되겠죠. 음, 공격력 팔 결속, 반모 구 결속 요렇게 되어 있고, 스댐 추가로 일 결속 되어 있고, 쟁용은 회피 육 결속에 스댐 일 결속 되어 있고, 치확 육 결속, 그리고 스댐 팔 결속에 추가로 스댐 일 결속, 요렇게 쟁용 따로 사냥용 따로 요렇게 되어 있다라는 점. 자, 그리고 노봉이석 기준 공격력 삼, 사백삼십사, 명중 오백십삼, 치확 구십일, 치댐 이백이, 재감 오십육 나오고 스댐이 백육십팔이네요. 백육십팔에 모뎀이 백사십팔이었고 근댐이 팔십오네요. 네, 그리고 방어력은 칠백삼십구, 치저 육십이, 그리고 반모가 사십이 나오고요. 반모 사십이, 그리고 공상세가 삼십오인데 요 올랐나요? 네, 공상세 삼십오, 상태 이상 저항 육십삼, 그리고 엠피 회복이 사십사 나오고 선열 팔 강 캐시약세 팔팔팔, 팔 강 선열 공삼세공, 팔 강 문장 공삼세공, 팔 강 완장 공이에 방 사세공, 팔 강 울르 공오세공, 팔 강 후긴에 회피 사에 엠회 삼, 명중 사에 공삼세공, 팔 강 문인 스댐 사에 보몬, 어, 보스 몬스터에게 받는 데미지 감소 삼에 공상세 이, 세공은 공사세공, 공격 브러치 팔 강에 공삼에 모뎀 이, 세공은 공삼세공 되어 있고 쟁용 브로치 구 강이 있습니다. 피모뎀 십사, 그리고 세공은 공삼세공 되어 있고 이속 세트 있고요. 자, 중요템들 보시면은 귀속이지만 팔 강 헤임달 공오에 명삼세공, 그리고 뚝배기 육 강 귀속이고 굴배 엠회 이에 치확 일세공, 굴배 갑바 육 강에 방 이에 반모 맥스, 알부 장갑 육 강에 어, 치확 삼에 상적 일, 공오 각반 이 강에 치저 칠, 알부 신발 육 강에 치저 칠에 밭근댐 일, 타른카페 삼 강에 치저 팔에 반모 일, 보조무기는 삼 강 흑염, 음, 여기는 제작템이거든요. 요거는 제작으로만 할 수 있는 거여서 요게 필요한 템이어서, 그리고 거래 가능입니다. 공이세공, 비도프 목걸이 삼 강에 귀속이고 공삼세공, 이 강 귀걸이 공이세공, 삼 강 미미르 팔찌, 어, 방 팔세공, 파프 반지 칠 강 거래 가능이고요. 공삼입니다. 칠 강입니다. 칠 강. 그리고 이 강 비도프 벨트 이 강에 공삼세공 되어 있고, 타른 뚝배기 칠 강에 치확 맥스, 레긴 신발 엠피, 어, 엠회 삼 이렇게 되어 있고, 요 캐릭이 일단은 미결 오백 개 일단 모아놨고요. 거래 가능한 거는 사백구십칠 개 있고, 어, 여기 보시면은 다이아가 일단 이십만 다이아가 이십만 다이아가 있거든요. 요거 포함 포함된 가격입니다. 포함된 가격 이십만 다이아 포함 미결 오백 개 정도 되고, 어, 일신화고 어, 디트 어, 천오백오십만 원 흥정 불가능입니다. 네고 불가. 디오알에이엔지에스 도랑스 칠칠칠로 연락주시면은 본주님과 연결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홀리딸 랄르.